오늘 본문은 이 사마리아 여인, 우물가의 여인이 이 물동이를 내려놓는 장면으로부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 작은 내려놓음이 한 마을을 살리는 추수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분명하게 선언하십니다. 휘어져 추수하게 되었도다. 이것은 멀리 있는 미래의 이야기가 아니라 지금 이 순간이 하나님의 시간이다. 카이로스의 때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이 추수는 사마리아 땅에서만 일어난 특별한 사건이 아니라 오늘 우리 삶의 자리에서도 동일하게 일어나는 역사입니다. 오늘 이 본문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추수하기 위해서 반드시 거쳐야 될 세 가지 자리, 곧 내려놓음의 자리, 믿음의 자리, 그리고 전하는 자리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좀 나누고자 합니다. 먼저 우리가 영혼을 추수하기 위해서는 내려놓는 자리가 필요합니다. 내 손에 내려놓아야 할 물동이가 무엇인지를 정직하게 볼 수 있어야 한다라는 말이죠. 이십팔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여자가 물동이를 버려두고 동네로 들어가서. 이 물동이는 단순히 물을 깃는 도구가 아니에요. 이 요한복음 사 장에서 이 물동이라는 것은 그 여자가 살아왔던 삶의 방식의 존재 양태를 뜻합니다. 즉 물동이라는 것은 그녀가 우물가에서 허기진 갈증을 채우기 위해, 채우기 위한 도구 중에 하나가 바로 이 물동이었다라는 것이죠. 이 물동이가 없으면 허기짐을 면할 수가 없어요. 그런데 그녀가 그렇게 중요하다고 여겨졌던 물동이를 내려놓았다라는 것이죠. 마치 시몬 베드로가 배를 버리고 주님을 쫓았던 것처럼 내려놓았다라는 것들을 우리들에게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어, 예수님이 주시는 생수가 지금까지 자신이 붙들고 살았던 물동이보다 더 크면 내려놓을 수 있는 거예요. 사람들은 어떻게 저 생존 양식인 물동이를 내려놓을 수 있지? 어떻게 저 배를 버리고 주님을 따를 수 있지? 하지만 아, 주님이 주시는 생수가 더 크구나라는 것을 깨닫는 사람은 내려놓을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것은 더 이상 이전과 같은 방식으로 살지 않겠다라는 선언이며 주님만을 붙들겠다는 의지예요. 오늘 우리에게도 각자의 물동이를 가지고 있습니다. 어떤 분들에게는 성공이 물동이가 될 수 있어요.
어떤 분에게는 사람의 인정이 될 수 있고요. 어떤 분에게는 그것이 물질과 성취와 결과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이것이 없으면 살 수 없다라고 생각하며 살아가요. 그러나 때로는 물질도 사람들의 인정도 세상 속에서 영향력보다 더 큰 것이 바로 주님이구나라는 것들을 알면 어떻습니까? 그것을 내려놓을 수 있다라는 것이죠. 우리는 그 물동이를 들고 하루하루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묵상해 봐야 돼요. 과연 내가 내 손에 잡, 잡고 있는 이 익숙한 물동이가 나를 살리는 것인지 아니면 오히려 더 채우면 채울수록 나를 목마르게 하는 것인지를 정직히 돌아, 돌아봐야 합니다. 예, 내려놓지 않으면요, 우리는 주님을 붙잡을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예, 오늘 우리가 무엇을, 무엇을 붙잡고 살아가야 되는지 깊이 묵상하며 기도하는 시간 갖기를 소망합니다. 둘째는 믿는 자리예요. 무엇을 믿어야 됩니까? 예수님은 나의 과거와 현재를 아시되 정죄하는 분이 아니라 치유와 회복의 구원의 은혜를 주시는 분이시다라는 걸 믿어야 돼요. 여인은 동네로 들어가서 사람들에게 했던 말은 단순합니다. 이십구 절에 여인은 이렇게 얘기해요. 내가 행한 모든 일을 내게 말한 사람을 와서 보라. 내가 행한 일이 무엇입니까? 과거에 부끄러운 일이에요. 예. 남자를 만나서 결혼하고 이혼했던 그 반복된 삶 살았던 그녀의 과거의 행적. 지금도 여전히 결혼하지 않은 채 동거하고 살아가고 있는 그 삶을 누군가가 알았는데 그것을 알면 피해야 되잖아요. 예, 부끄러움 피합니다. 그런데 오히려 이 여인은 예수를 피하지 않았다라는 것이죠. 우리 상담에서도 이 상담자와 내담자 사이의 관계에서 상담을 배울 때 음, 내담자의 어떤 수치와 과거를 잘 아는 건 중요한데 잘못하면은 그 뒤로 상담 후에 내담자가 상담자를 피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라포 형성, 친밀한 관계가 형성이 되지 않은 상태에서 이 사람이 나를 믿을 만한 사람이구나라는 확신을 주지 않은 상태에서 이 내담자가 자신도 모르게 과거의 죄와 상처를 고백했는데 지나고 보니까 아, 아차, 내가 저 사람한테 괜히 이야기했구나 라는 생각이 들면 사람을 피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목회 현장에서도 목사님들이 상담을 할 때 조심해야 될 것이 우리 성도님들이 어, 아픔과 상처를 이야기하는데 적정한 선을 주지 않으면 나중에 이분이 떠날 수도 있어요. 예.
부, 그분이 오해해서 신뢰관계가 아직 형성되지 않았는데 이야기를 다 하고 나니까 아차, 목사님이 설교하는 거 들었는데 내가 이야기한 걸 가지고 설교하는구나, 표적 설교하는구나, 오해를 한다라는 것이죠. 목사님은 그런 의도로 설교한 것이 아니더라도 자기 아픔과 죄를 얘기했기 때문에 그분에게는 그렇게 들려요. 그래서 우리가 상담을 할 때도 신뢰관계가 확실하게 형성되지 않으면 어느 선까지 들어야지, 너무 깊은 이야기로 들어가면 오히려 성도들과 멀어질 수 있고 성도들이 교회를 떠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 우물가의 여인은 어때요? 떠나지 않았어요. 오히려 예수 그리스도를 신뢰하고 자신에게 상처를 줬던 동네로 들어가서 복음을 증거한다는 것이죠. 왜 그럴 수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는 정죄하는 분이 아니라는 그 관계가 형성이 됐다라는 것이죠. 심, 예, 심리학에서, 상담학에서 말하는 라포 형성이 됐다라는 거예요. 유대관계가 형성이 됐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이것을 확신해야 돼요. 아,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와 제가 우리가 죄와 상처를 고백해도 우리를 수치를 주시는 분이 아니다. 정죄감을 주시는 분이 아니라 치유와 회복의 은혜를 주시는 분이시구나라는 것들을 우리는 먼저 믿어야 돼요. 그런 믿음이 우리 안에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습니까? 우리가 주님 앞에 나아가서 솔직하게 기도할 수 있어요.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솔직하게 신앙생활을 해야 돼요. 어, 사람들 앞에 괜찮은 모습으로 신앙생활하면 내 내면의 상처와 아픔이 결코 회복될 수가 없습니다. 건강한 자는 어떤 사람이에요? 내가 상처가 있고 죄가 있지만 그것이 주님 안에서 용납되고 회복됨을 경험하면요, 사람들 앞에서도 있는 모습 그대로 나갈 수 있다는 거예요. 이 여인이 부끄러운 모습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다시 동네로 들어갈 수 있었던 것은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나의 상처와 죄를 아심에도 불구하고 나에게 수치와 정죄감을 주시는 분이 아니라 나를 포용해 주시고 나를 구원해 주셨다라는 이 믿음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 믿음의 자리가 필요해요. 복음을 증거하기 위해서는 먼저 이 믿음이 우리 안에 있어야 되고 이 경험이 우리 안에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이것을 경험했기 때문에 우물가의 여인은 물동이도 내려놓을 수 있었던 거예요. 마침내 마을로 들어가서 예수를 증거하기에 이르릅니다. 치유와 회복의 은혜를 경험하면 사람들에게 복음을 증거하게 됩니다. 먼저 우리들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놀라운 치유와 회복의 은혜가 임하기를 소망합니다. 예, 셋째로 예, 전하는 자리가 필요합니다. 추수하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내가 내려놓고 믿어야 되지만 내가 내려놓는다고 해서, 믿는다고 해서 예, 누군가가 전도되어 돌아오는 게 아니에요. 내가 전해야 한다는 것이죠. 나를 통해서 전해야 해요. 예수님은 우물가에서 제자들에게 배고픔을 말씀하세요.
제자들은 먹을 음식을 들고 왔지만 예수님은 내게는 너희가 알지 못하는 먹, 먹을 양식이 있다라고 얘기하죠. 그리고 이어서 나의 양식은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며 그의 일을 온전히 이루는 것, 즉 하나님의 일을 이루는 것이라고 얘기해요. 예수님이 그리고 나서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눈을 들어 밭을 보아라. 희어져 추수하게 되었다라고 얘기해요. 제자들은 아직도 추수하려면 넉 달이나 더 기다려야 됩니다라고 이야기하는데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추수한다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들녘에 있는 열매를 추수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 무르익은 영혼들을 추수할 때가 되었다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제자들의 시선은 달라야 돼요. 우리가 바쁘면 어떻게 됩니까? 일에 치이면 사람이 보이지 않아요. 어, 참 부끄럽지만 목회자도 마찬가지죠. 일이 많으면요, 돌봐야 될 영혼들을 돌보지 못할 때가 있어요. 일이 많다 보니까 마음이 조급하니까 저 사람이 어떠한 상황으로 저런 말을 했는지 예, 생각하지 못할 때가 있고요. 저분이 왜 저러, 저렇게 행동을 할까 이해하지 못할 수가 있어요. 왜 그럽니까? 예, 사람에게 집중해야 되는데 일에 집중하면 그렇게 된다라는 거예요. 내 삶의 피로만 바라보면 그렇게 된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사람들, 제자들은요, 하나님의 시간표 안에서 하나님 나라의 밭을 볼 수 있어야 돼요. 사람에 집중할 수 있어야 됩니다. 간혹 일에 집중하다 보면 어떻습니까? 사람에게 상처 주는 말과 행동을 해요. 일이 중요하니까. 그런데 그것은 하나님의 일을, 일을 위한 것이 아닐 수가 있어요. 사람에게 집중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삼십구 절은 여자의 말로 말미암아 많은 사마리아인이 예수를 믿게 되었다라고 증언해요. 여인의 한마디가 씨앗이 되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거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사람들은 예수님께 나와 유하기를 청해요. 예수님이 그들과 함께 거하시며 말씀하실 때 믿는 자의 수가 더 많아졌다라고 얘기합니다. 마침내 사십이 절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이제 우리가 믿는 것은 내 말로 인함이 아니니 이는 우리가 친히 듣고 그가 참으로 세상의 구주이신 줄을 앎이라. 여인의 증언은 사람들을 예수님께 데려오는 다리였고 구원은 여인의 말이 아니라 예수님의 말씀으로 완성되었다고 그들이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위로를 얻을 수 있어요. 우리가 누군가에게 복음을 증거한다라는 것은 우리가 완벽해서가 아니라는 것이에요. 우리가 어떠한 신학적인 것을 알고 성경적인 지식이 있어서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런 것을 준비하는 것도 필요하지만 그것으로 전도가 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다리를 놓는 사람이에요. 와서 보라라고 이야기하면 돼요. 예수님에 대해서 말씀하면 됩니다. 그러면 나중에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찬양으로, 은혜로, 성령으로 그에게 역사하세요. 우리는 단순히 내가 경험한 예수님에 대해서 이야기하면 됩니다.
가족에게, 직장 동료에게, 친구와 이웃에게 거창한 설명이나 신학적 지식적 답변을 줄 필요는 없어요. 주면 좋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다는 아니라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면 됩니다. 힘들 때 주님이 나를 붙들어 주셨다. 그 한마디가 누군가에게는 우물가, 우물가가 될 수 있고 누군가에는 생수의 시작이 될 수 있어요. 영혼의 추수는 언젠가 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 하는 것입니다. 밭은 이미 휘어졌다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계세요. 문제는 밭이 없어서가 아니라 우리가 눈을 들지 않는 데서 문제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내 손에 내려놓아야 할 물동이가 무엇인지를 묵상해 볼 필요가 있어요. 예수님이 나를 정죄하기 부르신 것이 아니라 치유와 회복의 구원의 은혜로 부르신 것을 믿어야 합니다. 그리고 오늘 우물가의 여인처럼 우리 인생의 생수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복된 삶을 살아가기로 결단할 때 하나님께서 부족하지만 저와 우리 성도님들을 통해서 생수의 강이 흘러갈 수 있도록 인도하실 줄 믿습니다. 오늘도 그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며 그 주님과 동행하며 복음을 누리며 복음을 증거하는 복된 삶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손에 꼭 쥐고 있던 물덩이를 내려놓고 참 생수 되신 주님만 붙들게 하옵소서. 우리의 죄와 상처를 아시는 주님 앞에 숨지 않게 하시고 정죄가 아닌 치유와 회복의 은혜를 누리며 오늘 하루 만나는 사람들 앞에서 내가 만난 예수를 담대히 전할 수 있는 용기와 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